안녕하세요, 연자입니다. 오늘은 고양이가 있는 집에 선물하면 안 되는 꽃 설명드릴게요. 고양이와 함께 할 수 없는 꽃들이 있어요. 내가 고양이를 키운다거나 아니면 고양이가 있는 집에 선물을 한다고 하셨을 때 이런 꽃들은 피해야 된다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실 피해야 되는 것보다 되는 거 말씀드리는 게 더 빠를 거예요. 안 되는 게 진짜 많거든요. 일단 되는 것만 가져왔고, 안 되는 거는 카네이션. 카네이션은 고양이 근처에만 있어도 안 좋대요. 고양이한테 뭐 아토피나 이런 피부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카네이션 종류 절대 안 되고요. 수국 종류도 안 되고, 해바라기도 좋진 않다고 하고요. 국화류 안 되고, 메리골드 안 되고, 소국 안 되고, 대체로 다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블랙잭 안 되고, 유칼립투스 안 되고, 그린 소재들도 대부분 다 안 된다고. 그래서 되는 거 진짜 몇 개 없어요. 다른 꽃집에서도 그런 주문이 생각보다 많아요. 아, 고양이 키우는 집에 선물할 건데 되는 꽃으로만 해주세요. 뭐 되는 꽃 어떤 게 있나, 이런 주문도 생각보다 많고요. 또 제 지인 중에서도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이 있어서 그분한테 꽃을 드릴 때도 항상 그런 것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알아보고 진짜 확실히 되는 것만 말씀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, 거베라. 거베라 제가 참 좋아하는 건데요. 거베라만 있어도 충분히 꽃다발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. 종류가 몇 개 안 되지만 거베라는 색깔이 정말 다양하잖아요. 이거 다 다른 색깔이에요. 실거베라, 뭐 스파이더 거베라 있지, 큐어 거베라 있지. 거베라면 촌스럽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. 많죠? 요렇게만 해도 꽃다발 만들 수 있어요. 예쁘겠죠? 색감이 안 맞나? 대충 맞아요. 네, 거베라만 써도 충분합니다. 거베라도 따지고 보면 얘도 큰 틀에서 보면 국화류거든요. 왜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된답니다. 다음, 장미. 의외죠? 장미 종류 됩니다. 장미가 종류가 진짜 막 수백 가지가 있잖아요. 그래서 장미만 돼도 충분히 예쁜 꽃다발 만들 수 있습니다. 미니 장미든 큰 장미든 싹 다 됩니다. 근데 장미의 가시에 고양이가 찔리지 않게 그 정도만 조심해 주면 되겠죠? 이것도 장미예요. 끝이죠? 네, 벌써 끝이에요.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서 확실하게 되는 것만 말씀드리면 튤립 안 되는 거 아시죠? 확실하게 되는 것만 말씀드리면 거베라, 장미입니다. 이렇게 안전한 것들만 사용해도 꽃다발은 충분히 예쁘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. 선물하는 사람은 잘 모를 수 있지만 키우는 집은 되게 민감하거든요. 그래서 잘 생각하셔서, 그럼 마지막으로 되는 꽃 안 되는 꽃 딱 나눠보면요. 고양이한테 안 되는 꽃, 카네이션, 수국, 국화류, 소국, 튤립, 그린 소재들, 블랙잭, 유칼립투스 등등 뭐 이런 것들 안 됩니다. 그냥 대부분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되는 거, 확실히 되는 거 두 개, 거베라, 장미. 장미랑 거베라가 종류가 엄청 많기 때문에 그러면 거베라랑 장미 종류로만 이렇게 구성해서 주세요 라고 하면은 고양이를 키우는 집에도 안전한 꽃다발을 선물할 수 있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.